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안 떨렸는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바이오스라이프 프랜차이즈 오너 조은임입니다. 이십일 세기 음, 예방 건강의 초점은 장 건강에서 비롯된다고 하는데요. 어, 장 청소라고 하면 음, 입, 식도, 위, 장, 간, 어, 항문까지 다 한 번에 청소를 해드리는 거고, 어, 그리고 장 청소는 삼 개월 정도는 하셔야 어느 정도 청소가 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어, 피부는 육 개월 정도는 하셔야 어, 청소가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어, <laughs> 어, 여러분 디톡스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네.
음, 디 제거하다, 톡스, 독소, <laughs> 머리에서 발끝까지 독소를 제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저희 그 여기 디톡스 프로그램 보시면 여기 자가진단표라고 나와 있죠. 이거를 이제 디톡스를 하시기 전에 먼저 체크해 보시고 여기 해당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 디톡스를 보내드리는 것도 좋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톡스 효과로는 어, 체내 숙변을 제거하면서 해독 및 피부, 피부 트러블, 체액과 체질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 어, 노폐물 제거 및 신진대사 원활로 다이어트 효과적이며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어, 혈액의 오염에서 오는 순환기 장애에 의한 각종 성인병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이고, 음, 건강한 세포의 교체로 노화 지연 및 혈액 개선에 도움을 주고, 음, 저항력 등 면역 기능이 증가하며 혈액의 질과 양이 상승하는 효과를 줍니다. 어, 그리고 디톡스 체험 사례는 저희 엔드 사장님 체험 사례인데요. 어, 디톡스 시작한 지 삼 일 만에 이렇게 기생충 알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어, 이 사진은 숙변인데 지금 이 주 됐을 때 숙변이 나왔고, 어, 이거는 잘 뭔지 모르겠는데, 음, 약간 완두콩만한 크기의 그 기름 덩어리 같은 게 한 이틀 정도 계속 변을 볼 때 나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도 디톡스를 하고 있는데, 어, 기생충 계속 나오고 있고, 오늘 아침에 제가 저희 엔드사님 변을 봤어요. 어, <laughs> 처음으로 봤는데, 어, 숙변이 나왔다고 해서 이제 건져보려고 했는데 숙변이긴 한데 약간 흐물흐물해서 건져지질 않더라고요. 어, 그런 숙변을 오늘 처음으로 제가 변을 왕창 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디톡스를 하시게 되면 음, 변비는 기본으로 해결이 되고, 어, 숙변, 그리고 중금속, 그리고 기생충까지 해결을 해드립니다. 이제 숙변은, 어, 숙변을 보면, 어, 이렇게 수, 수도관이 오래, 어, 수도관이 오래되면 수도관 속에 찌꺼기가 쌓이고 녹이 슬듯이, 어, 저희가 장, 음, 삼, 사십 년 동안, 어, 장을 청소하지 않으면 이렇게 찌꺼기가 쌓여서 이렇게 아스팔트 콜타르처럼 끈적끈적하는 늘어나는 숙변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숙변은 만병의 근원이 되고, 그리고 두통, 불면증, 만성 피로, 어깨 결림, 피부, 피부 트러블 등 이런 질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을 오른 왼쪽을 보시면, 어, 숙변이 우리가 처음에 태어날 때는 이렇게 장이 깨끗한 상태로 태어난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예전에는 거칠거칠한 음식을 먹었지만, 어, 지금 섬유, 식이섬유가 다량 함유되지 않는 식품을 먹기 때문에, 그리고 정제된 음식, 피자, 라면, 빵 등을 먹다 보니까 이렇게 그런 음식물 찌꺼기가 장벽에 쌓여서 이렇게 지저분한 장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근데 장 속의 숙변을 제거하는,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중금속입니다. 어, 우리 환경 자체가 오염이고 독입니다. 우리가 음, 어, 잠시만요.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어, 먹고 있는 화학 조미료, 대기 오염, 그리고 미세먼지, 그리고 대기 음, 자동차 매연, 그리고 매일 쓰고 있는 화장품, 그리고 어, 화장품과 그 샴푸, 린스 등에 있는 어, 경피독 등 이런 것들이 체내에 쌓여서 배출이 잘 되지 않으면 어, 저희 몸에 쌓여서 예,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을 유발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금속은 무거워서 잘 배출이 되지 않죠, 진호 사장님?
네.
음, 다음은 기생충입니다. 저희 몸에는 기생충이 백이십여 가지 기생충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어, 시중에 있는 구충제로는 저희가 이제 회충, 선충, 요충, 십이지장충 이런 것들만 녹여서 죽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 화학이고 독이고 아시죠? 네, 그 근데 <laughs> 어, 어, 그리고 아, 하등 동물들은 이렇게 죽는 순간에 본능적으로 알을 깐다고 합니다. 네, 한 마리를 죽이려다가 서너 마리를 어, 늘려놓는 셈이 되겠죠. 음, 저희 제품은 기생충, 기생충 알까지 제거해주는 어, 밖, 음, 기생충 알까지 움켜쥐고 밖으로 끌고 나옵니다. 이제 클리어 스타터팩 제품과 섭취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제품은 구성은 페로에 플러스, 라이화이버, 알로에 아브레센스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페로에 플러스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네 알 드시는 거고, 열세 종의, 어, 열세 종의 허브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기생충을 기절시키면서 여자는 열 개, 남자는 아홉 개의 구멍을 깨끗이 해드리는 게 목적이고요. 어, 여기에는 정향, 박하향, 회향, 마늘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기온을 올려주기도 하고 내려주기도 하는 밸런스 성분이기도 하죠. 음, 그리고 마늘은 천연 구충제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후코드 분말은 음, 기생충을 파괴하면서 어, 호박씨 분말은 선충을 없애주고, 그리고 정향 분말은 알까지 없애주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음, 여기에 비타민 비원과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어서 저희 페로웨이 플러스를 드시면 에너지 대사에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라이화이버. 어, 페로이 플러스를 드시고 어, 십오 분이나 이십 분이 지난 뒤에 어, 이백오십 밀리리터 물에 라이화이버를 한 포 타서 흔들어서 바로 드시면 되고요. 어, 라이화이버는 차전자피로 만들어져 있고, 차전자피는 콜레스테롤 개선을, 개선을 도움을 주며, 그리고 배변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이 라이화이버를 먹게 되면 이게 이제 저희 몸속에 들어가서 사십 배 이상 불어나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휘청거리는 기생충, 그리고 숙변, 중금속까지, 어, 밖으로 배출해 줄 수 있는, 어, 제품이고요. 그리고 음, 라이화이버는 불용성 식이섬유, 그리고 식이, 음, 수용성 식이섬유, 발효가 되는 식이섬유, 어, 발효가 되지 않는 식이섬유, 이렇게 네 가지 섬유로 결합되어 있어서, 어, 저희가 유상, 저희, 돼 있어서, 어, 유산균 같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시키고 장 건강을 위한 영양분과 에너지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게 라이버, 이 라이화이버의 큰 장점입니다. 어, 잠깐만요. 어, 죄송합니다. 어, 이제 알로에 아보레센스. 어, 알로에 아보레센스는 주무시기 전에 한 시간 전에 세 알 드시는 거고요. 어, 대부분의 분들이, 어, 다량의 식이섬유를 드셔보지 않았기 때문에 장 운동이 잘 되지 않을 때 이제 이 알로에 아보레센스 드시는 거고요. 어, 여기에는, 음, 오 종의 알로에 추출물을 함유하고 있으며 인삼과 생강, 감초까지 같이 들어있어서, 어, 다른 영양소를 체상으로 운반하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 장 연동 운동을 해줘서, 어, 배변 활동 활발하게 해주며 장의 염증을, 장의 염증까지 치유해줄 제품입니다. 어, 그리고 저희 이제 제품을 드시면 호전 반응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어, 이제 첫 번째 독소 배출로 효, 독소 배출 효과로 굉장히 방구가 많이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 몸살 기운 같은 증상이 잠시 올 수도 있고, 피부 독소 배출로 가려움증이 생겼다가 사라지기도 합니다. 어, 독소 배출로 뾰루지가 생길 수도 있고 설사 및 묽은 변을 볼 수도 있는데, 어, 그리고 세포가 재생하면서 예전에 다쳤던 곳이 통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호전 반응이 심할 경우에는 섭취를 반으로 줄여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저희 클리어스타트를 하실 때 물을 하루에 이, 삼 리터 이상 드시면 쾌변과 독소 제거에 큰 효과를 줍니다. 어, 이렇게 저희, 음, 다른 제품 만나보시기 전에 저희 클리어스타트를 먼저 만나보신다면 다른 제품을 드셨을 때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